TV 앞에서 먹는 스키틀즈는 최고죠. 하지만 너무 먹지 마세요. 머리도 무지개로 변할 수 있거든요. 모든 소품을 사용해봤는데 마음에 안 드시나요? 선글라스는 우울하고 헤드밴드는 유행이 지났어. 모자는 지금 계절에 안 어울린다고. 헤어스타일을 바꿔야겠다. 무지개 헤어토너만 있으면 아주 쉽거든요. 헤어토너를 지퍼백에 넣고 무지개색 모두를 담아주세요. 머리 끝쪽을 헤어토너 지퍼백에 넣고 고무줄로 고정할게요. 잠시 놔둔 다음 헹궈주면 트렌드에 맞는 무지개 머리가 완성이에요. 정말 예쁜데요? 무지개처럼 빛나요. 교실에서 껌을 씹으면 안 돼요. 다 아는 사실이죠. 학생들만 모른답니다. 큰 풍선껌이 교수님을 방해했네요. 당장 껌 뱉지 못해? 너네 유치원생이니? 얼른 이리 줘. 이런. 신디, 걱정 마. 좋은 장난이 있어. 껌 대신 이걸 사용해보자. 폴리머 클레이를 지퍼백에 넣어요. 왜냐고요? 일단 풍선껌 모양을 만들고, 오, 씹지는 말라고. 그리고 오븐에 구워줄게요. 무지개색의 씹던 껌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이제 껌에 자석을 붙여서 칠판에 붙여놓기만 하면 된답니다. 조용! 선생님 오신다. 선생님이 너무 놀라셨는데요. 너무 더럽잖아. 누가 껌을 이렇게 붙여놓았니? 세상에. 아, 이거 자석이구나. 좋아, 창의성의 점수를 주겠어. 파티 준비를 하시나요? 무지개 아이라이너가 딱일 거예요. 저희 걸 사용하실래요? 메이크업 프라이머를 통에 넣어주고 피그먼트를 더해주세요. 잘 섞어요. 여러 가지 색을 만듭니다. 이제 아이라이너를 그려볼까요? 눈 앞머리를 빨간색부터 무지개로 만들어주세요. 이음 부분을 자연스럽게 합니다.
끝쪽은 보라색으로 할게요. 됐어요. 무지개 라이너가 사람들의 관심을 사로잡을 거예요. 아이라이너론 부족해요. 의상도 무지개면 좋겠는데. 그런데 마땅한 게 없네요. 여기서 영감을 얻어볼까요? 여기 있다! 뭔가 찾았어요. 무지개 끈들. 뭘 만들까요? 우아한 머리 스타일? 초커? 귀걸이? 몇 시간 지나니까 무지개 무덤 같네요. 이 끈들을 옷에 사용해볼까요? 여러 가지 끈들을 같은 크기로 자르고 자켓 뒤쪽에 앞머리 모양처럼 바느질해주세요. 드디어 작품이 완성이네요. 청자켓에 정말 잘 어울리죠? 이제 파티를 시작해봐요. 슬픔? 우울함? 씁쓸함. 이런 파티에서요? 그럴 순 없죠. 신디는 놀고 싶지 않대요. 하지만 삶의 즐거움을 선물합니다. 여기 내 주머니 무지개야. 폴리머 클레이를 구름으로 만들고 빨대로 구멍을 뚫어주세요. 설명서를 따라 오븐에 구워주고 다른 색의 실들을 구멍에 엮어주세요. 핀을 뒤에 달아줍니다. 무지개 배지는 우울할 때 딱이에요. 옷에 달기만 하면 기분이 바로 좋아집니다. 기분이 좋아진 신디도 파티에 참여한대요. 아침에는 아무것도 기분을 좋게 만들 수 없다고요? 모닝 셀카도요? 준비해볼까요? 조명이 안 좋으면 칙칙해 보이죠? 햇빛을 들어오게 하면 이것도 별론데요. 무지개 필터가 절 도와줄 거예요. 플라스틱 판에 매직으로 무지개를 그립니다. 전체를 칠해주고 필터로 사용해볼게요. 셀피 링을 끼고 필터를 들어주세요. 화사한 아침 사진을 찍을 수 있어요. 무지개 필터가 아주 행복하게 해줄 거예요. 장난칠 시간! 모든 계란이 다 똑같지 않아요. 라이트 클레이를 계란으로 막대에 꽂아주고 클레이가 굳기 전에 하얀 페인트에 넣어주세요. 이제 말려줄게요. 안녕 알렉스, 나랑 챌린지 해볼래? 한 손으로 계란을 부셔보는 거야. 할 수 있어? 당연하지. 이리 줘봐. 뭐야, 이거 왜 이러지? 계란이 안 깨지네? 철로 만든 계란이야 뭐야? 아니, 아닌데. 봐봐, 나 무지개 계란을 쉽게 깨잖아. 얼른 너도 해봐. 아, 알겠다. 클레이 장난이구나. 그렇다면 못할 것도 없지. 뭐야, 이 계란은 진짜였잖아? 어머, 운이 안 좋다, 알렉스. 여자들이 준비 시간이 길다는 건 다 알죠. 신디, 빨리 할 수 없어? 우리 늦겠다고. 파티에 있는 시간보다 준비 기간이 더 길 것 같네요. 교훈을 좀 줘야겠어요, 느림보씨. 혼인할 준비를 하라고요. 다른 색의 크레파스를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폰 케이스를 종이 위에 둔 다음 녹인 크레용을 부어서 아래까지 골고루 퍼지게 합니다. 고데기를 폰 케이스 위에 둘게요. 어머, 내 핸드폰 뭐야? 거봐, 준비하는데 오래 걸리니까 크레파스까지 녹았네. 참 재밌네, 알렉스. 장난치지 마. 내가 속은 줄 알았지? 아이폰 케이스가 물에 빠진 걸 몰랐다고요? 세상에. 어? 잠깐! 무지개 업그레이드를 위한 아이디어인데요? 물을 통에 담아주고 여러 가지 색의 스프레이 페인트를 뿌립니다. 실리콘 케이스를 담궈주세요.
이 무지개 목욕 후에 제 케이스는 정말 특별해졌다고요. 좋은 아이디어네요. 저희의 무지개 팁들과 장난 어떠셨나요? 어떤 걸 따라해보고 싶은지 댓글에 알려주세요. 무지개 메이크업, 무지개 머리, 화려한 폰케이스, 아니면 장난들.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하셔서 트룸트룸의 새로운 영상들도 놓치지 마세요.